자, 시아야. 이제 우리 그거 연습한 대로 하는 거야. <laughs> 아빠랑 엄마랑 화음 먼저 넣어볼게.
김치가 두 개, 김치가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야. 김치깍두기, 김치깍두기. 아빠랑 먼저, 아빠 엄마 먼저 들어가고 시아 들어오는 거야. Let's go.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시아 들어와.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김치가
망했어. 망했어.
아, 다시 해야 돼.
자, 이게 엄마가 먼저 들어가야 돼. 좀 더 크게, 볼륨 좀 더 크게. 아빠 들어갈게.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시아 들어와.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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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완벽했어.
김치가 두 개, 김치 꺼줘야지.
오늘의 메뉴는 뭔가요, 어머니?
비빔국수예요.
야, 비빔국수. 이거
김치도 썰어 넣고 상추 넣고 봄동 썰어 넣고 오이 넣고.
이 양념장 특제 양념장이죠, 엄마 거. 시아.
그렇지. 숙성.
할머니 특제 양념장.
아침부터 만들어서 숙성시킨 거야.
어, 붙었다, 붙었다. 어, 붙었다. 나 잡아봐라. 아, 엄마.
이거 뚜껑 열려 있어. 맛이야 여기 이제 뭐나 주고 더 치워 해야지.
와, 진짜 맛있겠다.
저 달래 대가리 좋아하잖아. 내가 저 형한테 얘기했더니 달래 대가리 많이 많이 줄이야.
같이 먹을 삼겹살. 대패 삼겹살.
전화해봐, 언니. 통화해. 왜냐면
잘 먹겠습니다.
아니, 혼내지, 혼내봐. 혼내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야. 응, 그러니까.
음.
알겠어, 마.
와. 와, 장난 아니다. 이번에는 <clears throat> 삼겹살에 가서
시나빵 먹어. 민자고.
너무 맛있지?
나 눈물 흘리는 거 찍어줄래?
사실 이거 우리 와이프가 먹고 싶다고 해서 엄마가 해준 거예요.
음. 이건 장사해야 돼.
나는 비비방 비빔국 장사라고 했어, 맨날. 그래가지고 그동안 먹을 때마다 했어. 비빔국 장사.
욕쟁이 비빔 이렇게 하자.
그래서 욕해?
아,
야, 새끼야! 그렇게 처먹으려면 처먹지 마! 막 이래?
삼겹살에다가.
욕은 내가 할게. 어머님은 비벼.
욕은 지가 한대. 젊은 애가 욕하면은 혼나.
응.
그때 또 이슈가 될지도 모르겠다.
와,
맛있어? 그렇게 맛있어? 아, 진작 좀 해달라 그러지, 그럼. 갑자기 어저께.
세 장.
시아, 시아 뭐 하고 있었어. 엄마가. 어? 와가지고 거기 앉아.
아니야, 그냥 조금 거
응. 잠깐만.
매트 같은
응.
매트 같은 게.
와. 야, 이건 장사해야겠다.
응. 이거 저기.
별로 싹싹 닦아서.
모자라면 저거 엄마 거 더 먹어.
아니, 아니, 아니.
안 모자라? 엄마 밥 먹으면
면에서 면이 또 불어요. 속에서. 이렇게 싹 긁어서
이거 까줄까? 나 이거 찍어 먹어. 원래 맛있어. 빵이야.
이렇게. 어우, 너무 맛있게 먹었다.
너무 어떡해?
먹었습니다.
응, 다 먹었어? 아, 다 했다, 다 했어.
It's good.
아, 배불러.
김치깍두기. <laughs> 김치깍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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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그래, 맞아.
<laughs> 어.
원래 그런겨.